자, 6월 학력평가 문제 19번, 물리원 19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쿨롱의 법칙에 대한 문제인데, 자, ABC가 수직선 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양전하 A에 작용하는 전기력이 0이다. 그 다음에 B에 작용하는 전기력은 마이너스 X방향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아래 보기들 B의 전하의 종류와 C의 전하량의 크기와 C에 작용하는 전기력의 방향을 결정하라. 어떻게 보면 쿨롱 법칙만 쓰면 되니까 쉬운 문제 같지만 상당히 조금 제가 볼 때는 좀 어려운 문제인 것 같습니다. 천천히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 먼저 A에 작용하는 전기력이 0이다 라는 말은, 자, 만약에 한번 생각해 봅시다. B하고 C가 둘 다 플러스이면 둘 다 척력을 줘가지고 왼쪽으로 힘을 받을 거고, B하고 C하고 둘 다 마이너스라면 둘 다 인력을 작용하니까 합력이 오른쪽 방향이 됩니다. 따라서 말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A에 작용하는 전기력이 0이라는 말 속에 힌트가 있죠. 첫 번째, BC는 전하의 부호가 다르다. 그죠? 그렇게 해야 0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거리가 B보다 C가 두 배만큼 멀리 있기 때문에 C의 전하량이, 두 번째 알 수 있는 정보는 부호는 모르지만 그 절대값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QB의 전하량의 4배가 돼야 힘의 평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이런 사실을 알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힌트는 두 번째에 있는 B에 작용하는 전기력이 마이너스 X 방향이다 라는 건데, 자, 이거를 한꺼번에 생각하기가 되게 힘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면, 자, 봅시다. 그림을 좀 크게 해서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만약에, 자, 가정입니다. 만약에 B가 플러스 전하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B가 플러스 전하이면 A가 작용하는 전기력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오른쪽으로 이렇게 작용하겠죠. 이걸 FA라고 합시다. 그죠? 근데 이 B에 작용하는 힘은 마이너스 X 방향이어야 됩니다. 즉 무슨 말이냐 하면 이 C가 작용하는 힘이 반드시 이 방향이어야 합력이 왼쪽이 될 수 있죠.
따라서 C는 부호가 플러스가 되고 요것이 힘이 더 커야 되겠죠. 이걸 FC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 B에 작용하는 합력이 마이너스 X 방향이 되죠. 근데 위에서 우리가 A에 작용하는 전기력이 0이다라는 조건 때문에 BC의 전하가 부호가 다르다라고 말했죠. 근데 이거를 요렇게 B에 작용하는 합력이 왼쪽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두 개 부호가 같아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모순되는 거죠. 틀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 번 더, 그럼 실제 가능한 것은 다시 실제 가능한 것은 이런 경우가 아니다라는 거죠. 즉 무슨 말이냐면 B는 필연적으로 마이너스일 수밖에 없다. 그리고 위의 조건에 의해서 C는 플러스 전하일 수밖에 없다. 전하의 부호가 바로 결정이 나겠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시 한번 봅시다. 그럼 이제 이게 맞는 거니까 다시 힘을 살펴보면 B의 합력이 왼쪽이 되기 위해서는 이번엔 A가 B를 당기겠죠. A가 B를 당기는 힘이 FA라고 하고, 그 다음에 C가 B를 당기는 힘이 FC라고 합시다. 자, 합력이 왼쪽이 되기 위해서는 FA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FC보다 더 커야 되겠죠. 그죠? 자, 이거를 식으로서 한번 표현하면 어떻게 되느냐. K의 자, 간격을 뭐 1이라 해도 되고 뭐 문자 D로 합시다. K의 D제곱의 절대값 QA QB의 크기가 D제곱의 K의 QB QC여야 한다라는 거죠. 따라서 우리는 여기서 바로 QA의 전하량이 절대값이 QC보다는 크다라는 사실을 하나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자, 전하량 관계 이거 체크해놔야 되겠죠. 그죠? 자, 이거 두 개 체크해놓고 봅시다. 자, 보기를 한번 봅시다. 보기를 보면 B는 음전하이다. 그쵸? 양전하이면 될 수 없으니까. 전하량은 C가 A보다 크다. 아니죠. A가 더 크죠. 그래서 요거는 C가 더 작다. 이렇게 해야 될 거죠. 그래서 이건 틀렸습니다. 디귿. C에 작용하는 전기력을 결정하라 그랬습니다. 자, 한번 봅시다. 이것도 재밌습니다. 여기서 A가 C에 작용하는 힘을 척력이죠. FA의 prime이라고 합시다. B는 이번에도 C를 당깁니다. 이렇게 당기는데 이걸 FB의 prime이라고 합시다. 근데 이 거리는 나와 있지만 전하량이 명확하지 않으니까 어떤 힘이 더 큰지 모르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식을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귿을 해석하기 위해서 C에 작용하는 힘을 FA prime과 FB prime으로 정의했을 때 이 힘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FB prime의 크기는 다시 이쁘게, 자, FB prime의 크기는 D 제곱에 K QB QC 이렇게 될 것이고, FA prime의 크기는 거리가 2D니까 그것을 제곱하면 4D 제곱에 K, QA, QC 이렇게 되겠죠. 자, 이것이 누가 더 큰가를 비교하는 거니까 위에 네모친 전하하고 요 식을 이용하면 될 겁니다. 그래서 어차피 양수니까 얘네들을 그대로 나눠버립니다. 나눠버리면 FA의 prime의 크기와 FB prime의 크기의 비는 이렇게 되겠죠. QA의 크기분의 4QB의 크기다. 여기 위에서 4QB는 뭡니까? QC와 같죠. 그래서 요 식은 그대로 QA의 크기분의 QC의 크기와 같다. 그죠? 근데 이쪽에서 QA가 QC보다 크죠. 따라서 이 전체 값은 분모가 더 크니까 1보다 작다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FB prime의 크기보다 FA prime의 크기가 더 크다. 따라서 C의 합력 방향은 어떤 방향이 되겠습니까? 플러스 X 방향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X 방향 아니죠. 플러스 X 방향이다. 따라서 정답은 1번만 맞는 말이 됩니다. 자, 이상입니다.